새들이 나중에 혹시나 여기다가 알을 놓으면은 앞에 정문을 이렇게 열어 가지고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옆에 들어가는 구멍도 여기도 있고 옆에도 있고 두 개. 안녕하세요. 대구앵무새농장 안주환입니다. 새들 지낼 때 알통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의 하나거든요. 어떤 알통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가지고 새들이 조금 안정감을 느낄 수 있냐 없냐 그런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 유리앵무들한테 맞는 알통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알통에다가 구멍 뒤쪽에 다 뚫고 있죠. 오늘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덜 더운데 그래도 덥네. 여름은 여름이네. 이게 손으로 다 이렇게 고리를 이 부분을 해서 이렇게 걸어 놓는 거거든요. 열심히 빡빡 조여야 돼.
대충 하는데 듣고 힘들어. 이것도 이래 담아놓으면 저거가 물고 들어가 둥지 좀 꾸미고 그러면은 좋으련만.
새들이 스스로 둥지를 꾸미면 좋죠. 근데 잘 안 한다는 거.
모란이는 꾸미는데 <laughs> 너무 무지막지하게 물고 들어가가.
예, 모란이 너무 많이 물고 들어가. 이런 알통을 얼마나 좀 잘 활용을 하냐에 따라 가지고 새들이 번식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유리앵무들 알통 같은 경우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, 지금 보면은 입구 구멍이 앞에도 있고 옆에도 두 군데 같이 열려 있는 방식이에요. 저도 이렇게 구멍이 두 개 뚫린 알통은 처음 좀 구매를 했는데, 번식보다는 그 유리앵무들이 바깥에서 이제 좀 숨을 수 있는 은신처 같은 그런 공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달아주려고 합니다. 마리수가 많다 보니까 지금 이거 유리한테 전부 다 써야 될 것 같은데, 이거는 쟤들 지금 40마리니까
20개 들어가야 되고.
지금 달려있는 거 빼고
다 빼고.
저쪽 생보람도 좀 들어가야 되고.
모자랄 것 같은데.
얘 뭐가 나로 왔노?
까마귀.
또 펜마스 붙여. 까마귀 비행 금지 구역이라고.
응?
까마귀가 가설치니까 <laughs> 까치가 아예 사라졌다.
그러고 보니까 <clears throat> 까마귀가 이겼네. 까치가 졌네. 그러니까 새들은 자기 영역이 있으니까 자기 구역 안에 다른 동물들이 그렇게 따지면 사람도 똑같잖아. 집안에 파리 한 마리 들어오면 <laughs> 어떻게든 쫓아내려고 죽이려고.
아하.
바퀴벌레라도 한 마리 보여봐. 용납할 수 없잖아. <laughs> 내 구역에 바퀴벌레가 돌아다녀. <laughs> 집안에.
그렇게 비유하면 좀 너무 그렇고.
나 좀 그런가요? 좀 다른가?
저는 뭐고, 거실에 애가 있는데, 갓난애가 있는데, 뱀이 한 마리 들어가고 누워있더라고.
아, 집에 뱀이 들어오면 난리 나죠.
아줌마 막 이거래가 막 119 부르고.
집안에 뱀 들어오면 놀래죠. 시골에는 근데 그거, 귀농 카페 거기 올라온 내 이야기죠. 놀랄 거야, 진짜.
그 와중에 그 아줌마가 뱀 사진을 찍어놨어요. 옆에 있는 게.
사진을 찍었다고?
사진 찍을 때 짝대기가 두드려 패야지.
그래. 요즘 사람들이 전부 사진부터 먼저 찍어요. 뭐, 놀랬거나 뭐 그런 걸 보게 되면은 구조가 먼저가 아니고 휴대폰부터
내가 같으면 짝대기 들고 두드려 패고 난 뒤에 저 사람 진짜 찍을 것 같아.
엔딩샷만. 그러면 근데 안 돼. 인스타 올려야 되겠다.
내가 그런 걸 SNS 안 해가 그래.
그래. 요즘 사람들이 전부 다 그래요. 아, 몸뚱아리가 너무 연약해갖고 힘이 딸린다. 아, 이거 손하고 아픈데.
단백질이 부족해가 그래요.
어?
어제 날파리를 좀 잡쌌어야 되는데.
날파리. 아이고.
초파리, 하루살이 막 이런 거 안 가리고.
아우고. 다 밀려요?
아, 다 조금씩 밀리네.
아, 그러네. 이거 고정 안 했네.
옆에 안 박았네.
옆에 타카를 안 박았구나. 안으로 밀리고, 이거.
저렴한 알통한테 고퀄리티를 요구할 수도 없는 거고, 이 알통 만드는 업체가 대만산인데 이런 식으로 테두리 라인 들어가는 이런 알통 거의 다 이 회사에서 다 만든다 봐야 돼요. 국내 업체들도 대체로 이 업체 걸 다 수입해서 쓰기 때문에. 그래도 집에 타카가 있으니까 쓸 수가 있죠, 그죠?
타카가 이 콤프레서도 있어야 되거든.
아, 맞네. 컴프레셔 없으면 또 타카만 있다고 못 쓰네. 시골에서 야외에 모자 안 쓰고 밖에 나왔다가는 얼굴 다 탄대, 형님. 완전 촌아저씨 다 됐지.
아까 그 식당에서 봤지?
예.
아저씨들이 눈만 내는 거.
예. 이제 눈만 딱 내놓고 얼굴 다 가리고. 이게 물집 생기는 게 요령이 없어 그러나? 아니죠? 이거는 힘으로 해야 되니까. 아, 손가락 아파. 자, 이제 마지막 한 개, 마지막 한 개. 끝. 이것만 하면 다 했네. 야, 어? 힘내라고요? 예. 아이고, 다 했다. 임시로 걸어놨던 유리앵무새들 알통은 다 수거를 하고, 아무래도 이제 새장이 야외에 있다 보니까 새들이 이제 숨어야 되는 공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실제로 이제 번식도 하긴 하지만은 극소수의 새들만 번식을 하는 거고, 나머지는 그냥 밤에 잘 때라든지 그냥 숨는 곳.
그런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. 혹시나 새들이 바깥으로 튀나갈까봐 문 앞에서 이쪽으로 안 오게 잘 지켜야 돼. 자, 알통 넣어주시고, 지금 사이드 쪽 걸어서 상관없죠?
안 된다.
아, 비 맞는다고?
아.
잠깐만, 그럼 이 횟대 일부 몇 개 못 쓰네. 아, 이런 알통들을 다는 이유가 실제로 이제 번식을 목적으로 하는 알통 다는 게 아니거든요. 아무래도 야외다 보니까 새들이 밤 되면은 좀 숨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달아놓은 거고, 최대한 알통 많이 달아놨으니까 새들이 들어가고 싶은 만큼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좀 움직임 좋네요. 괜찮아요.